요즘 너희는 엠티 가면 예쁜 펜션에 바비큐에 사진 찍고 음악 틀고 그러잖니. 우린 말이다. 그런 거 꿈도 못 꾸던 때였어. 팔십 년대엔 엠티라 하면 그냥 대성리나 강촌으로 가는 거였지. 마치 대학생이면 거기 가야 한다는 보이지 않는 규칙 같은 게 있었다니까. 아침 일찍 학교 정문 앞에 모이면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다들 기타 한 대씩 메고 오고, 과잠도 없고 브랜드 신발도 없었지. 그냥 청바지, 티셔츠, 배낭 하나, 그게 전부였어. 기차역에 도착하면 항상 복잡했단다. 표는 하나도 안 남아있고, 아이고, 좌석이 있으면 거의 기적이었지. 그래서 우린 통로에 돗자리 살짝 펴고 서로 기대 앉아서 갔어. 창문을 활짝 열어두면 기차 바람이 후루룩 불어오고 머리카락이 날리면서 청춘이 그냥 두 팔 벌리고 달려오는 것 같았지. 그때 꼭 들리던 소리가 있었다. 야, 기타 조심해라. 이거 없으면 오늘 밤 망한다. 그 말이 장난 같아도 진짜였어. 엠티는 기타가 분위기의 절반이었거든. 기타 없는 엠티는 요즘으로 치면 와이파이 없는 카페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 그만큼 중요했어. 대성리역에 내려 민박집에 도착하면 민박집 아주머니가 이불 뭉치를 퍽 던져주시곤 하셨지. 방은 한 칸인데 사람은 스무 명이 넘었어. 남녀 가리지 않고 그냥 발은 여기에 머리는 저기에. 요즘 같으면 난리 난리지. 해가 지면 마당에 둥그렇게 모여 앉았어. 달빛이 얼굴에 내려앉고 모기향 냄새가 슬쩍 풍기고 어딘가에서 소주 뚜껑 따는 뻥 하는 소리가 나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거지. 기타 치는 선배는 늘 인기의 중심이었어. 손가락으로 줄을 튕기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다들 조용해졌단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노래가 흘러나왔지. 그때 따라 부르던 목소리는 정확하지도 않고 화음도 엉망이었지만 묘하게 마음을 울렸어. 술은 지금처럼 다양하지도 않았단다. 그저 독한 소주에 맥주 한 병 섞고 흐르는 계곡물에 담가두면 그게 냉장고였지. 한 잔만 마셔도 얼굴이 빨개져서 다들 실실 웃고 어디선가 장난치는 애들 뛰어다니고, 그리고 꼭 누가 한 명 울었어. 사랑 타령이든 선배 스트레스든 그 나이의 감정이라는 게 참 뜨거웠거든. 그리고 가장 유명한 순간이 있다. 부쩍 조용해지면 누가 슬그머니 담요 들고 다가와서 춥지. 그 한마디가 고백이었지. 지금처럼 메시지 보내고 확인하는 게 아니었어. 말투, 온도, 표정, 그 모든 게 마음이었거든. 아이고, 지금 생각하면 참 불편하고 시끄럽고 정신도 없었지만 그렇게 웃고 울고 부딪히면서 우린 친구가 되고 사랑을 하고 어른이 됐단다. 사진은 거의 남아있지 않지만 희한하게도 마음속 사진은 아직도 하나도 안 지워졌어. 그게 바로 할머니가 겪은 그 시절의 엠티란다.